됐다. 이제 일어나자.
아, 좀만 더 안아줘.
안 돼.
왜?
애들 온대.
뭐?
오늘 용민이 선발이거든. 괜찮지? 왜?
야, 옷 입어. 뭐 했다고 광고할 일 있어?
아니 이게 왜 여기 떨어져 있냐. 애들 오기 전에 치워야겠다.
야, 띵동! 신우님 오셨다!
저 봐봐, 포백 안 되니까 쓰리백으로 가잖아. 봐봐.
뭔 소리야, 야. 저거 베스트라니까.
야야야야야, 오늘 원탑도 그랬잖아.
아니, 뭔 소리야.
근데 괜찮아. 해봤자 미디에서 올려준 애들이 아무도 없다니까?
제가 잘하네요, 제가.
친구에 밀리고 일에 밀리더니 이젠 축구보다 못하다.
아, 답답하다. 그러니까 원래 한 번만 이렇게 하고 봤을 때 봐봐, 진짜 한 번 했으면 됐잖아. 죽으라고 한다니까. 저 버릇이야 저것도. 아, 나 진짜. 아, 봐봐, 지금.
내가 말했지, 말했지, 대박!
야, 저거 뭐하냐? 너 빨리 한잔 해야지.
야, 와, 용민이 한 번.
야, 치워.
와.
아이, 우리 오회사 오늘 좀 까칠하네.
아, 그래. 야, 한잔하자. 자자, 한잔하자. 한잔해. 어?
아, 너나 처마시라고.
야. 아이, 그러지 말고 짠.
마시기 싫다니까.
잠깐 나 좀 봐. 왜 그러는 건데?
뭐가?
아니, 뭐냐니. 왜 그렇게 똥 씹은 표정이냐고.
내가 언제?
애들도 있잖아. 이래야 돼?
애들이 더 중요해?
뭐? 지금 그 말이 아니잖아.
무슨 말인데?
뭐가 그렇게 불만이야? 너 오늘 하루 종일 어땠는지 몰라?
내가 문제라는 거지?
뭐? 아, 내가 또 뭔가 잘못한 거지? 그지? 뭐가 마음에 안 든 건데? 어? 내가 뭐 카페에서 일하느라 너 신경 못 쓴 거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? 그럼 뭐 나는 뭐 일도 하지 말까?
어? 내가 지금 괜히 그래?
네가 좀 짜증나게 굴잖아.
야, 너는 안 그런 줄 알아?
내가 뭐, 난 뭐 안 힘든 줄 알아?
야, 네가 요새 한 번이라도 내 생각한 적 있어?
야, 그건. 야. 야, 한성호!